해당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으며 최종 픽과 조합은 정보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토토라이브 정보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비스 지난 십사일 창원 엘지와의 원정 경기에서 팔십일 대 팔십사로 패배했습니다. 연승을 마감했으며 경기 후반까지 좋은 흐름을 유지했지만 대역전패를 당하며 아쉬운 결과를 남겼습니다. 프림, 숀롱, 이우석, 함지훈, 이대헌 등 주축 선수들이 모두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경기 운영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고 특히 이우석이 경기 막판 연속 턴오버를 기록하며 패배의 원인이 됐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이우석의 멘탈 회복 여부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 울산 모비스입니다. 부산 케이씨씨 지난 십오일 한국가스공사와의 원정 경기에서 오십칠 대 칠십으로 패배했습니다. 외국인 선수 라렌이 팔 득점에 머물렀고 도노반 스미스가 가비지 타임에서 이십사 점을 기록했지만 큰 의미를 두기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특히 연패가 길어지면서 팀 분위기는 최악이며 전창진 감독이 유승현을 삼십육 분이나 출전시키는 등 운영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이 연패라는 부담 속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초안 분석. 케이씨씨가 현재 팀 분위기와 경기력에서 극심한 부진을 겪고 있으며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도 미미한 상황입니다. 모비스는 숀롱과 프림, 함지훈 등 선수층이 탄탄하며 이우석의 부진이 있더라도 다른 선수들이 충분히 이를 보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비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원주 디비 지난 십사일 서울 에스케이와의 원정 경기에서 팔십팔 대 팔십으로 승리했습니다. 삼 연패에서 탈출했으며 특히 최성원이 이십칠 득점으로 맹활약했고 강상재가 무려 스물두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면서 골밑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마리 스펠맨과 이선, 알바노도 내외곽에서 활발한 득점을 기록하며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벤치에서 출격한 김시래도 삼 점 슛 네 개를 성공시키며 팀의 외곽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하루 휴식 후 곧바로 서울 에스케이와 다시 맞붙는 일정이며 정규 시즌 홈 성적이 안정적이긴 하지만 강팀을 상대로 확실한 우위를 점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원주 디비입니다. 서울 에스케이 지난 십사일 원주 디비와의 홈 경기에서 팔십 대 팔십팔로 패배했습니다. 오 연승이 끊겼으며 자밀 워니가 이십삼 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팀 전체적으로 경기 막판 집중력이 떨어졌고 상대의 이 대 이 공격 수비에서 약점을 보였습니다.
또한 김선형, 안영준, 오재현을 제외하면 추가적인 두 자릿수 득점자가 나오지 않았고 외곽 수비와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규 시즌 원정에서 십팔 승 오 패를 기록하며 원정 경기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하루 휴식 후 같은 팀과의 리턴 매치에서는 보다 나은 경기 운영을 기대할 수 있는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초안 분석. 이번 경기는 하루 휴식 후 홈과 원정을 바꿔 다시 맞붙는 리턴 매치로 서울 에스케이가 원정에서 보다 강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원주 디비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했던 지난 경기와 달리 에스케이가 박스아웃과 몸싸움에서 보다 적극적인 변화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국인 선수와 국내 선수 간의 시너지에서도 에스케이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으며 에스케이가 리턴 매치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전력. 지난 십삼 일 대한항공과의 원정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이로 승리하였습니다. 마테우스의 결장에도 불구하고 임성진과 김동량이 활약하며 공격을 이끌었으며 특히 이원종 세터의 안정적인 토스 분배와 위기관리 능력이 돋보였고 서브와 범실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 홈 성적은 육 승 십일 패로 다소 아쉬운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을 전망인 한국전력입니다. 현대캐피탈. 지난 십이 일 삼성화재와의 원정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승리하였습니다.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레오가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며 해결사 역할을 해냈고 허수봉도 꾸준한 득점력을 보이면서 팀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블로킹에서도 상대를 압도하며 승리를 가져왔으며 황승빈 세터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돋보였습니다. 정규 시즌 원정 성적도 십오 승 일 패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상대 전적에서도 올 시즌 포연승을 기록하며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다만 이미 챔피언 결정전 진출을 확장한 만큼 주전 선수들의 출전 시간이 조정될 가능성이 있는 현대캐피탈입니다. 초안 분석. 이번 경기는 한국전력의 정규 시즌 마지막 홈 경기로 동기부여가 있을 것이지만 현대캐피탈의 전력이 여전히 우위에 있습니다. 다만 일부 주전들의 출전 조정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경기 양상이 다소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캐피탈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지난 십삼 일 현대건설과의 원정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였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패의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빅토리아가 삼십이 득점으로 해결사 역할을 했고 육서영과 이주아가 득점 지원을 해주며 팀 공격력이 살아났습니다. 주전 세터가 결장했음에도 김아경이 빅토리아의 타점을 살려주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었으며 단단한 수비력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만 홈 성적이 오 승 십이 패로 다소 아쉬운 편이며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으로 보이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지에스칼텍스 지난 십이일 도로공사와의 원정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이 대 삼으로 패배하였습니다. 삼 연승이 중단되었지만 최근 경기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지젤 실바가 삼십사 득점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전체적인 경기력도 향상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세 세트 이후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하이볼 처리에서 한계를 보이며 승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낮은 사이드 블로킹의 높이와 범실 관리 문제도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정규 시즌 원정 성적이 삼 승 십삼 패로 매우 부진하지만 팀 내부적으로 탈꼴찌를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동기부여가 높은 상황인 지에스칼텍스입니다. 초안 분석. 이번 경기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정규 시즌 마지막 홈 경기로서 의미가 있지만 지에스칼텍스 역시 탈꼴찌를 위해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최근 맞대결에서는 지에스칼텍스가 이 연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반전시킨 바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젤 실바가 활약을 이어간다면 지에스칼텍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